매일같이 영화 속에서나 책 속에서나 드라마 속에서 사랑을 느껴. 음, 사랑을 배워. 내 일처럼 자꾸 가슴이 뛰어. 두근두근거려. 설레임에 부풀어 올라. 음, 궁금해서 미칠 것만 같다. 우, 언젠간 내게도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? 그게 언제쯤일까? 어떤 사람일까? I wanna know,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. I wanna know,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. I wanna know, no, no, no. What is love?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. I wanna know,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. I wanna know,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. I wanna know, no, no, no. What is love? 언젠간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? 지금 이런 상상만으로도 떠올려만 봐도 가슴이 터질 것 같은데. 음, 이렇게 좋은데. 만일 언젠가 진짜로 내게 사랑이 올 때 난 울어버릴지도 몰라. 음, 정말 궁금해 미칠 것만 같아. 지금 세상 어느 곳에 살고 있는지, 도대체 언제쯤 나와 만나게 될는지, 언제 어떻게 우리의 인연은 시작될는지 모르지만 느낌이 어쩐지 진짜 좋을 것 같아. 왠지. 영화 드라마보다도 더 멋진 사랑이 올 거야. 내 예감 언제나 맞지. 어서 나타나봐. 나는 다 준비가 됐지. Ready. 어디 있을까? 찾아낼 거야. 어디 있을까? 보고 싶어 죽겠어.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것만 같다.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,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. I wanna know, no, no, no. What is love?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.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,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. I wanna know, no, no, no. What is love? 언젠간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? <laughs> 연애하고 싶어. <laughs> 끝!